안녕.
안녕.
오늘은 아진이하고 체스 대국을 할 건데요. 중급이라서 좀 어려울 거예요. 어떻게 이기는지 볼게요. 질 수도 있어요. 중앙 차지했네요. 이때는 폰이 위험하니까 무조건 올려서 나이트 공격.
앞으로 올리고
앞으로. 폰이 한 칸 올라가야 돼요. 폰이 두 칸 올라가야 돼요.
두 칸 올라가요.
그렇죠. 폰이 두 칸 올라가는 거예요. 한 칸 올리면 나이트가 도망가기 때문에 무조건 두 칸 올리는 거예요. 당연히 잡고요.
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공격해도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
화이트는 네, 올려서 공격. 네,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? 다시 또 올려서. 오! 그럼 나이트를 두 개를 다 잡아버렸네요. 화이트가 완전 좋겠네요. 어떤 걸로요? 그렇죠. 그 폰이 잡아야죠. 네, 체크니까 뭐 하면 돼요? 네, 막으면서 네, 또 폰으로 잡아주고.
나이트로 막고 잡고
센스 좋아요. 이때 또 뭐 하면 돼요? 나이트가 나와서 어떤 나이트요?
이 나이트요.
네, 중앙으로 나와야죠.
중앙
자, 이 폰이 잡는 게 좋을까요? 그냥 폰을 올리는 게 좋을까요? 무조건 잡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이때는 폰을 네, 완전 중요한 거예요.
올려야 돼요.
왜냐면 비숍이 못 나오기 때문에 화이트가 많이 유리해졌어요.
이렇게 해가지고 비숍을
네, 뭐 나쁘지 않아요. 잡아도 돼요.
교환.
네, 유리하니까.
왜냐면 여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잡았으니까요.
그 다음에 네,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? 비숍이 또 나와서 퀸을 공격할 수 있어요. 누구 때문에? 나이트 때문에.
네.
뭐 하면 돼요?
공짜로
그렇죠. 그럼 또 뭐 할 거예요?
룩을 잡고
그렇죠. 지금 체크죠. 누구 체크예요? 룩 체크죠.
룩 체크.
그럼 뭐 하면 돼요? 비숍으로 막으면 돼요. 어떤 비숍? 어머머머.
아, 이 비숍이 아니라 이 비숍이요.
내비두시고 다른 비숍으로 막으면 돼요. castling 하면 돼요. 왕을 안전하게 보호하고요. 근데 천천히 왜 이렇게 빨리 해 갑자기 또. 이때 뭐 하면 돼요? 비숍이 나와서 비숍끼리 교환. 아니, 그거 안 움직여도 돼. 비숍이 그렇지.
비숍이 이렇게 가지고
바꿔도 돼요. 네, 유리하니까 폰 올려도 돼요. 어떤 폰? 중앙에 있는 폰 올려서 네, 폰끼리 교환하면 돼요. 퀸이 잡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할 거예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핀 걸어볼까요? 퀸이 세 칸 내려오면은 그렇죠. 핀. 이때 손 놔보세요. 나이트가 어디로 가면 이길까요? 나이트가 요왕이면은 E5도 좋고요.
E5. 네.
E5로 해도 블랙의 룩을 잡을 수 있지만 그렇죠.
여기 H4
지금은 네. 그러면 뭐 하면 돼요? 퀸으로 잡고 체크.
퀸으로 룩 잡고 체크.
그럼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하면 돼요? 생각해 보세요.
올라가서 또 체크.
아니요. 그럴 거면은 나이트를 주고 퀸이 G6로 가는 게 좋아요.
G6.
네, 나이트가 도와주니까.
응?
그러니까 킹이 만약에 나이트를 잡으면 퀸으로 폰 잡으면서 체크하면 되는 거고요. 이때 뭐 하면 돼요? 폰이 올라가서 체크.
체크.
그 다음에 퀸이 뭘 잡아야 돼요? 그렇죠.
이쪽 비,
그 다음에 이제 누가 가면은 체크메이트일까요?
폰. 얘가
퀸이 잡아도 메이트고요. 또 있어요. 그거 말고. 또 아니요.
퀸이
퀸 말고요. 룩이 올라가도 체크메이트예요.
룩이 이쪽으로 올라와서
네, 맞아요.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. 많이 늘었네요. 아진아.
그냥
인사합시다, 우리. 자, 다음 시간 만날게요.
안녕!
안녕.